삼월 이십오일 화요일, 이번 한 주간도 주와 함께 걸어가고 복음을 선포하고 전함으로 전도의 삶을 살아가는 한 주간, 오늘 하루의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우리 합심해서 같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. 우리가 전해야 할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임을 알고 그 복음만 전하게 하옵소서. 성현자매가 내일 아산병원에서 신약 표적 항암 치료를 하려고 검사받는데 잘 진행되게 하시고 특별히 부작용 없이 잘 적응되어 완전하게 치료되게 하옵소서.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말씀 나누겠습니다. 오늘 제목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복음의 핵심이라는 제목입니다. 어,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우리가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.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. 아멘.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. 우리가 기억해야 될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입니다. 오늘 팔 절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, 복음 사역자에게, 또 오늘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 당시 상황을 생각한다면 복음을 막는 그 어떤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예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바울은 막연히 예수님에 대해 기억하라 하지 않고 정확하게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행하신 구체적인 사역을 함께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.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어떤 상황에 처하든 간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복음의 핵심입니다. 주님께서 우리의 죄의 대가로 죽음을 맛보았고 또 사망 권세를 깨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복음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물론 예수님의 생애 안에는 더 많은 역사와 교훈이 더 많이 담겨 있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 주님의 죽음과 부활은 그의 교훈과 그의 생애를 포괄하고 있는 핵심인 것입니다.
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잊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. 그러면 먼저 예수님의 죽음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? 그것은 곧 인간의 죄사함을 위한 죽음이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무죄하신 분이셨으나 인간의 죄를 사하기에 인간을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그 죄의 대가를 다 치르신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 인간은 그를 믿음으로 죄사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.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. 만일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우리의 죄사함에 대한 보증이 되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죽음 아래 머물러 있다는 것은 죄의 문제를 온전히 해결하지 못했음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즉 죄의 삯은 사망인즉 죽음의 권세 아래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예수님은 결코 죄사함의 보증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. 주님은 부활하심으로 죄를 정복하셨음을 온 천하에 다 드러내셨습니다. 곧 우리의 죄사함에 대한 확실한 보증이 되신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주님의 부활은 그를 믿음으로 그 안에 있는 우리 역시 죽음에서 부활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한 너무도 확실한 보증이기도 하는 것입니다. 즉 주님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에 대한 보증이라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죄를 사함받아 의롭게 된 우리 역시 죄의 대가인 죽음이 더 이상 우리를 가둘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쁜 소식, 곧 복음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이 복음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위로를 받고 생명의 위기 속에서도 능히 신앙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바울이 디모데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고 한 진정한 의미입니다. 우리 모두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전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나눔의 시간입니다. 우리가 기억해야할 복음의 핵심은 무엇인가요? 좀 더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.